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국내에서 많이들 하시는 게임 중에 10손가락 안에 드는 게임 중에 하나가 바로 피파온라인4가 있을 텐데, 특히나 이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피파4를 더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피파 귀속거래와 계정거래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아이템 안전거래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사이트는 바로 아이템땡스라는 사이트예요. 이전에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사이트라서 오늘은 바로 사이트 보여드리면서 피파 온라인 4 귀속거래 그리고 계정거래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 5분 만에 끝낼 수 있도록 보여드리려고 해요. 페이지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실시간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게임머니나 아이템 탑10 게임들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실시간으로 거래가 제일 많이 되고 있는 게임 중에서 피파 온라인 4는 4위를 기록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텐데, 클릭을 해서 바로 들어가 볼게요. 피파 온라인 4를 검색을 해서 들어가 보면 귀속거래 목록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이템 땡스는 따로 구매자에게는 부과되는 수수료가 전혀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사이트예요. 반대로 판매자에게 높은 수수료를 부과하는 건 아닌가 하고 걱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판매자분들에게도 수수료는 3% 정도밖에를 부과를 하지 않아서 제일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 거래 사이트고요. 우선 B는 기본 등급, S는 실버, G는 골드, P는 플래티넘, V는 VIP 거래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신용정보도 본인 인증과 핸드폰 인증, 계좌 인증을 했는지도 살펴볼 수가 있어서 혹시나 찝찝하다 싶으신 분들은 V등급에 더해 신용정보가 모두 공개가 되어 있는 판매자를 찾아서 거래를 하시면 돼요. 마음에 드는 적절한 항목이 있다면 선택을 하시고 구매 신청을 눌러주시면 돼요. 최소 구매 수량 이상으로 구매 수량을 입력을 해주신 뒤에 캐릭터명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해요. 이때 잘못 입력하면 다른 곳으로 입금이 되니까 꼭꼭 재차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입력을 한 뒤에 구매 신청 버튼만 눌러주시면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충전은 무통장 입금, 신용카드, 계좌이체 모두 가능해서 편하신 방법으로 이용을 하시면 돼요.
피파 온라인 4 이외에도 메이플 스토리, 던전앤파이터, 오딘, 리니지 W, 아이온, 리니지 M 등 다양한 게임 아이템 거래가 가능하니까 게임하시는 분들은 가입을 하셔서 안전하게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아이템 땡스에서 안전하게 피파 온라인 4 귀속거래 그리고 계정거래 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아이템 땡스 사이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사이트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